ถ่ายเองโลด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일, 구월 이십일 토요일, 예, 열두 시 사십일 분이에요. 한국은 두 시 사십일 분이죠. 어, 이제 저는 한국의 사단법인 국제불교 자비재단 이사장이기 때문에요. 이 기록을 남기니까 이어서요. 예, 저는 자비사 주지고요. 어, 라오스 자비사 힐링하우스 센터 원장이에요. 지금 우리 라이스랑 매방이랑요, 빵을 돌렸는데 빵이 남았어요. 매방. 예, 이 빵이요. 라이스 빵. 이 빵이 남았는데 이 빵 썩으니까 지금 우리 여기 요리사, 요리사. 왜? 됐나? 까오리 빵으로, 까오리. 어, 까오리, 까오리. 햄마마, 까오리. 까오리, 까오리.
ขนมลาวอันนี้ ของลาว
어, 까오리. 햄마마,
ของเกาหลีไหน
라이스 풀어요.
스님 밑에 밑에 안 가요. 이거
라이스 여기 풀으라고요. 왜? 왜? 어, 카노. 카노.
แม่ป้าบ่ต้องมาหมื่นหมื่นสิ ลง
라이스. 우리 아가씨들 지금요, 이렇게 뜨거운 데서 일을 해요. 새벽 여섯 시부터 밤 아홉 시까지요. 예, let's go.
เอายังมาข้างหนูลูกไทย เดี๋ยวจะเอาอันนั้นมาค่ะ
어, 마마. 룩사이. 라일라. 마마. 룩사이, 룩사오. 어. 어, 예, 야, 야. 아가. 어, 뽀빼냐. 마마, 까오리, 까오노. 마마.
มี
빠빠, 빠빠, 빠빠. 왜, 왜, 왜? 왜?
เอาน้ำแดงจับให้แน่
어, 뺐나? 라이스 여기에서 비 오니까 여기서 나오지 마요. 아가.
왜, 왜, 이거, 이거. 라이스 여기 있어요. 여기 들고
อ้าขวางทางอยู่ไหน
จะไปเฮ็ดอิหยัง ขามส้มขามทางอิหยัง แต่ทางนี้ก็แล้ว
มีกระบุนกระลิงกล่องเนาะ อะไรลูก ตัวน้อยคนหนึ่งบ่มีบ่เออเงินบ่ฮอด เรื่องก็มีแต่มันเสียมันแดงกว่ากระลิงเลยเจ็บคอกระลิง
ต้องบ่ย้านฝน
지금 여기가 우기철이라요. 비가 매일 와요. 그러니까 이걸 알고 오셔야 돼요. 어, 유월에서 시월까지 라이스 이쪽에. 아, 왜? 왜?
เจ็บท้องห้าดีเลย
다 먹고 빼었다.
어, 야가,
แต่คนมันนี้
냥냥. 아가, 어, 어, 어. 냥냥, 냥냥. 어. 냥냥. 아. 꼬끼. 꼬끼 누구야? 오, 마마. 어. 베이비. 오. 어. 베이비, 베이비. 야야야야. 어. 베이비. 오케이. 바이 바이.
스님, 빵 없어요?
어? 없어. 가, 라이스 빨리 비 오면. 예, 시청해서 고맙고요. 어, 이제 저는 오늘 그 책상을 사려고 했는데요. 비가 와서 안 돼요. 예, 그래서 이제 지금 쑥 좀 들어가야 돼요. 라이스. 예, 오늘 우리 라이스가요, 엄청 고생했어요. 가요, 라이스. 라이스 차 일로 와요. 와. 예, 가요. 오케이, 오케이.
예. 예, 비가요, 하루도 안 빠지고 이렇게 와요. 어, 너무 힘들어요. 예, 지금 시장에 비 와도, 예, 보세요. 이렇게, 이게 참기름인가? 예, 이렇게 발라서 하구나. 마마, 컵, 컵자, 학자. 음, 예, 이거 보세요. 나는 이 나라가 오징어가 왜 이렇게 작은가 이해가 안 가요. 예, 이거 소세지 엄청 맛있는데 짜요. 예, 돼지고기 이거 졸인 거요. 예. 너 오케이? 걔도 엄마가 장난해요. 지금 저 아가씨들이 만든 게요. 매반 고 가. 이 요리사 아가씨들이 만든 요리가 이거예요. 예. 예, 맛있어요. 왜? 예, 여기는요, 나무가 싸서 다 이렇게 숯불로 해요. 라오스는 나무가 뭐 국토가 팔십 퍼센트 이상이 그 산이라 이렇게 다 나무로 해요. 예, 숯으로. 그래서 음식이 다 맛있어요. 예. 비가 이렇게 많이 오는데요. 예, 다행히도요, 봉사활동 다 하고 이렇게 해서 너무 좋은데요. 예, 아우, 무슨 일 있으면요, 공일공 삼삼칠육 사구삼팔, 공일공 삼삼칠육 사구삼팔 카톡으로 연락주세요. 예, 힘내세요. 화이팅.